안녕하세요, Jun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프나펑에 있는 타비 모드를 한번 해볼 건데요. 첫 번째부터 세 번째 모드까지 한번 다 깨볼 겁니다. 이번에는 한번 hard로만 딱 적용을 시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Nightmare 모드 뭐 이런 건 그냥 적용 안 시키고 딱 hard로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즘 뭐 다른 영상들에서 제가 다 Nightmare 모드하고 뭐 캐릭터 바꿔서 뭐 change 모드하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그냥 그 원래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타비 모드를 두 번쯤 연습을 했거든요. 두 번쯤 재미로 해봤는데 제가 그 이런 모드를 안 해보고 마지막 모드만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런 건 한 한 번인가 두 번쯤? 그래서 그렇게 잘하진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냥 감으로 하고 있는 거거든요. 조금 뭐 빠르긴 하네요, 속도가. 그리고 화살표가 조금 내려오는 것도 좀 많아진 것 같고. 지금 제가 밑에 있는 차트로도 봐서 제가 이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제가 조금 더 이기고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왜 이기고 있냐? 제가 이번엔 Nightmare 모드를 사용하지 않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Nightmare 모드를 사용하면 이때쯤 한 반쯤 서로서로 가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첫 번째 모드가 끝났습니다. 다행히. <laughs> 자, 이번에 두 번째 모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번 이번에는 change 모드를 한번 적용시켜서 한번 hard 모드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끝낼 수 있을까요? 좀 더 속도도 빨라진 것 같고 그러는데요. 이걸 첫 번째 모드, 두 번째 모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알아낸 사실 하나 있습니다. 처음엔 조금 화살표가 덜 나왔다가 끝에 조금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미스는 다행히 한 개밖에 없습니다.
와, 조금 어렵네요. 미스가 <laughs> 벌써 열 개나. 다행히 제가 이기고 있습니다. 와, 조금 쉬운 모드는 아닌 것 같네요. 제가 보니까 가창화살표가 갑자기 엄청나게 많이 연달아서 나오네요. 갑자기 이모티콘이 확 움직이는 거 보셨나요? 조금만 틀리면 이렇게 됩니다. 와, 조금만 틀려도 이렇게 되네. 갑자기 두 개씩 치는 게 엄청 나오네요. 벌써 미스 육십육 개. 와, 어렵네요. 그래도 다행히 어떻게든 깨긴 했습니다. 제 드디어 마지막 모드를 한번 시작해 볼 건데요. Nightmare 모드 그냥 저절로 적용이 되어 있네요. 하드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빠른데요. 와, 어렵네요. 그러면 이번에는 마지막 타비 모드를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마지막 모드를 Nightmare 모드를 한번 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어려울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되게 빠르네요. 속도 자체가. 벌써 미스가 열두 개나 나왔습니다. 와, 한 번에 두 개씩 치는 것도 엄청 나오고 갑자기 난이도가 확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만 해도 잠잠했던데.
와, 난이도가 너무 어려운데요. 끝에 갑자기 두 개씩 치는 게 엄청 나와버렸네요. 이걸 깰 수 있을까요? 제 생각에 Nightmare 모드로는 절대로 못 깬다고 생각하거든요. 제 실력으로는. 와, 지금 Nightmare 모드를 해제도 했, 해제를 했는데 이렇게 많이 틀린 거 보면 Nightmare 모드로는 못, 못 하겠네요. 지금도 되게 간당간당한데. 어, 벌써 미스가 백오십육 개. 점점 미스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와, 와. 자, 오늘 이렇게 타비모드를 플레이를 해보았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죽어서 엔딩은 못 보긴 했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하긴 했네요. 조금만 더 가시면 되는데 아쉽네요. 자, 이렇게 오늘 한번 타비모드를 플레이해봤습니다. 다음엔 좀 더 재미있고 좀 재미있는 모드를 한번 갖고 와보겠습니다. 저는 그럼 이만 그 다음, 다음 게임에서, 다음 콘텐츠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감, 그럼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죠. 감사합니다.